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처럼 시간이 지나면서 몇몇 사람들이 믿음을 저버리고 거짓을 일삼는 자들이 퍼뜨리는 마귀의 망상을 따를 것입니다. 이 거짓말장이들은 너무도 오랫동안 능숙하게 거짓말을 해온 까닭에 이제는 진리를 말할 능력조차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그들은 결혼하지 말라고 할 것입니다. 또한 이래저래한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할 것입니다. 사실 그 음식은 하나님께서 분별 있는 신자들에게 감사함으로 마음껏 먹으라고 주신 더없이 좋은 음식인데도 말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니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야 할 것입니다. 멸시하며 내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기도로 거룩해집니다. 지금까지 그대는 믿음의 메시지로 양육받았고 건전한 가르침을 따랐습니다. 이제 그대는 그곳에서 예수를 따르는 이들에게도 이 가르침을 전해 주십시오. 그러면 그대는 예수의 귀한 종이 될 것입니다. 신앙을 가장한 어리석은 이야기를 멀리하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훈련하십시오. 영적 무기력은 절대 금물입니다. 체육관에서 몸을 단련하는 것도 유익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훈련받는 삶은 훨씬 유익합니다. 그런 삶은 현재는 물론이고 영원토록 그대를 건강하게 해줄 것입니다. 이 말을 믿고 마음 깊이 새기십시오. 우리가 이 모험에 우리 자신의 전부를 내던지는 것은 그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 특히 모든 믿는 이들의 구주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입을 열어 말하십시오. 이 모든 것을 가르치십시오. 그대 아무도 그대가 젊다는 이유로 그대를 얕잡아 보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대의 삶으로 가르치십시오. 그대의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성실함으로 믿는 이들을 가르치십시오. 그들에게 맡겨진 성경을 읽는 일과 권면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을 계속하십시오. 교회 지도자들이 그대에게 안수하고 기도하며 맡긴 사역, 그 특별한 은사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부지런히 사용하십시오. 이 일에 전념하고 집중하십시오. 그러면 성숙해가는 그대의 모습이 사람들의 눈에 분명히 드러날 것입니다. 그대의 성품과 그대의 가르침을 잘 살피십시오. 한눈 팔지 마십시오. 끝까지 힘을 내십시오. 그러면 그대는 물론이고 그대의 말을 듣는 사람들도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내용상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1절부터 5절 모든 것이 선함으로 감사함으로 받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울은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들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양심에 화인을 맞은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2절의 말씀이에요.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인을 맞다라는 것은요, 가축이나 노예의 주인들이 그것이 자신의 소유임을 밝히기 위해서 신체 일부에 낙인을 찍었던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요, 사단이 거짓 교사들에 대한 소유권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을 쳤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또한 불에 단 연두로 낙인을 찍힌 자리는요, 시간이 지남으로 점차 딱딱하게 굳어지고요, 무뎌진다라는 거예요. 무감각해진다라는 겁니다. 이렇듯 믿음에서 떠난 자들의 도덕적 불감증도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무뎌진다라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죄에 대한 그러한 영적인 민감함이 사라지는 것이 그들의 특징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믿음에서 떠난 자들은요, 혼인을 금하고 그리고 음식을 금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3절 전반부에요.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요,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라고 이야기했던 영지주의 이단 사상가들의 주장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요, 인간 육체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체의 쾌락이 곧 성욕과 이러한 식욕들을 통제할 때에 거룩하여질 수 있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요, 쾌락을 악으로 여기면서 거부하고요, 이것을 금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선하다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결혼의 제도 그리고 음식의 제도를 모두 다 폐했다라는 겁니다. 영지주의자들이 왜 이단이냐면 그들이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습니까? 인간의 몸으로 오셨으면 우리는 믿지 않습니까? 이것을 부정하는 거예요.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추악한 인간의 모습으로 올 수 있느냐? 이것은 거짓이다. 그것은 환영이다. 그냥 그렇게 보이는 영이었다. 예수님은 거룩하기 때문에 육체가 될 수 없다. 육신이 될 수 없다. 이러한 이단 사상가들의 주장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3절 후반부입니다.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으라. 4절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것들을 우리를 위하여 준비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 역사는 우리의 선입견이나 우리의 편견에 의해서 왜곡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를 믿으면서 우리를 위해 주신 것을 모든 것으로 감사함으로 사용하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야기해요. 창세기 1장 27절부터 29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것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이것들을 사용하냐라는 그러한 것이지, 어떤 것은 해야 되고 어떤 것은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우리의 시각으로 구분짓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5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예전에는요, 보일지 모르겠지만 드럼, 일렉 기타 이런 것들을 성전에서 쓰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런 것들을 성전에서 쓸 수 있느냐? 어떻게 딴따라들이 쓰는 건 나이트에서 쓰는 것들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떡합니까? 드럼과 일렉과 베이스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합당한 것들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어떻게 쓰고 어떠한 마음으로 바라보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지 그것 자체가 선하고 악하고 이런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적용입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라는 말씀 앞에 내가 평소 부정하여 버려야 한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은 무엇입니까? 왜 그것이 선하지 못하다고 생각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해요. 둘째, 6절부터 16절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바울은요, 믿음이 떠난 자들의 거짓 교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는 목회자가 참 교사로서 힘써야 할 구체적인 일들에 대해서 권면합니다. 가장 먼저 6절 그들을 깨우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는 거짓 교훈에 휩쓸리고 믿음의 그러한 길에서 벗어나는 자들로부터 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을 바른 믿음으로, 바른 말씀으로 양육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해야 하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7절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경건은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담는 것을 뜻합니다. 성경은 경건을 이렇게 이야기해요. 야고보서 1장 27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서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이러한 경건을 이루는 방법은요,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시편 16편 8절의 말씀이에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한다. 이러한 말씀은요, 사실 우리에게 속한 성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경건은요, 우리에게 있는 성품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앞에 모시고 우리는 그 뒤를 쫓아가면서 그분의 모습을 닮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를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연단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연단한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원어적으로 보면 벌거벗고 연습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에요? 라고 할 수 있죠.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바울 당시에는요, 달리기와 격투기 등 운동선수들이 옷을 벗고 경기에 참여해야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이러한 운동 경기를 잘 알고 있던 것을 감안해서요, 시합에 참가하는 운동선수들에게 연습이 필요하고 중요한 것처럼 이러한 경건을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훈련과 연습이 필요함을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이렇게 있으면 얻을 수 있는 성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노력하고 우리가 준비될 때에만 받을 수 있는 것이 경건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8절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요즘에 헬스를 좀 해요. 예배가 끝나면 헬스 트레이닝, 웨이트를 합니다. 그러니까요, 체력이 좋아져요. 몸이 좋아집니다. 예전에는 조금만 이렇게 힘든 거를 들어도 너무 버거웠는데 이제는 꽤 많은 무게를 들을 수 있어요. 이렇듯 육체의 연단도요, 유익하다라는 거예요. 또 열심히 운동을 하니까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어요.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육체의 연단을 하면요, 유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경건은 금생과 내생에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금생은 현재의 삶을 가리킵니다. 내생은 다가오는 미래의 삶을 가리켜요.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성품을 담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담는 연습은요, 우리가 내생의 삶, 즉 천국을 바라보는 삶만에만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아니라 금생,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매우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자들은요, 상황의 평안함을 얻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끊임없이 변하는 거예요. 상황은 계속해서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항상 불안한 거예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도 찾아옵니다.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상태에서 우리는요, 어떻게 돼요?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경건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상황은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환경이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변해도요, 믿음이 있는 자들은 낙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낙심하지 않는 거예요. 주저앉지 않는 겁니다. 쓰러져도 7번 일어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경건의 연습은 오늘날에도 유익하고, 이 연습을 하면 우리에게는 구원이 약속되어 있으니 내 생에도 유익하다. 이렇게 경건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유익한 것이니 오늘의 힘듦을 참아야 한다. 오늘의 힘듦을, 오늘의 버거움을 견뎌야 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제가 교회의 청년들과 함께 헬스를 해요. 가고 싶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피곤한 거죠. 하지만 가면 좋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영혼의 경건도 마찬가지예요. 영혼의 연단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연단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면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우리 요즘에 다니엘 기도회 하잖아요. 피곤해요. 그런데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단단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믿음의 연단을 놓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만히 있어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선을 위하여 힘을 내세요. 육체의 건강함을 위해서도 노력하는데 왜 영혼의 건강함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지 않고 있습니까? 우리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2절 누구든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해요. 이를 통해서요, 디모데가 대부분 성도들에 비해서 나이가 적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일부 성도들이 디모데가 나이가 적다라는 이유만으로 그를 하나님의 사자로 존중하지 않고 경솔히 대하거나 업신여기는 태도로 일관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요, 디모데에게 오히려 영적 도덕적으로 본이 되는 삶을 통해서 목회자의 권위를 지켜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까 전에 우리가 함께 읽었던 메시지 성경에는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대의 삶으로 가르치십시오. 15절도 볼까요? 개역개정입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희의 성숙함을 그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 이 말이 무엇입니까? 믿음을 삶으로 살아낼 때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믿음이 드러날 때에 우리가 업신여김을 받지 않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저에게 참 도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살아보겠습니다. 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이어서 중요한 지침을 줍니다. 13절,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목회자가 해야 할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성경을 읽고 성경을 전하고 성경을 가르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초대교회가 막 부흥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6장 4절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이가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목회자들이 해야 할 것은 말씀을 읽고 말씀을 가리키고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목회자들이 이것을만 힘쓸 수 있도록 다른 영역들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감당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주의 몸된 교회가 바르게 서갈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적용입니다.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어떠한 연단을 하고 계세요? 삶의 자리에서 전심전력하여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삶으로 믿음을 드러내고 계세요? 이 모습 앞, 이 질문 앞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양심에는 화인을 맞고 있지는 않은지, 죄를 짓는 것이 무뎌지고 죄 앞에 너그러워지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너무 버겁게 느껴지고 오히려 죄를 짓는 것이 편하게 여겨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경건을 위해서는 연단해야 한다. 육체의 연단에도 유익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육체의 연단을 위해서 헬스도 하고 등산도 하고 많은 것들을 합니다. 그런데 내 생과 금생에 가장 좋은 믿음의 연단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연단하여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키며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여 주시고, 믿음은 삶으로 드러낼 때에 증명되고 인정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세워주신 그 모든 곳에서 전심전력하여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교회에서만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의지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